한, 둘, 셋. 아, 세 번.
나 한 번 더.
언니, 이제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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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리 언니, 서리 언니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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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!
<laughs> 홈런.
몇 번?
한 번에 홈런 해버렸잖아. 서리 언니 합니다. 한, 둘, 셋. 아,
난 다섯 번.
다시 합니다. <laughs> 쉽지 않습니다. 공 굴리기가. 발로 공 굴리기가.
네가 세 번 했잖아.
자, 서리 도전합니다. 한, 둘, 셋, 넷, 네 번.
너 이제 한 번이다.
끊임없이 도전합니다. 우리 서리로이는. 될 때까지. 한, 둘. <laughs> 그래, 그래, 살살 내려올 때 또 차고, 내려올 때 또 차고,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. 이제 섞어서 나가야겠다, 너는 연습해가지고. 서리. 한.
아니, 나, 언니 나도 한 번 했어. 아! 난 아예 놓쳐버렸잖아.
자, 자, 또 로이 도전합니다. 한, 아, 이제.
나야, 이제 로이야.
옷도 검은색으로 섞어서 다는 처럼 입었습니다. All black. 통일. 아, 세 번인가 두 번이야?
이거 엄마 먹을까? 이 남은 거 이거 안 먹는데?
몰라? 비켜주세요. 한, 둘, 셋. 아, <laughs> 띠요.
안녕.
이는 고구마 붙은 거야, 이상해.